천구백구십칠 년에 한남동 비명 소리가 들립니다. 바로 접니다. 의학과 삼 학년이라고 할 때 교수님께서 학생들 중에서 전립선암 검사 받고 싶은 사람 나와봐 그랬는데 아무 생각 없이 손을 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전립선암 검사를 어떻게 하는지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우와, 정말로 그걸 그렇게 한다고? 직장수지검사. 실습을 가면 한 번쯤은 하고요. 요즘에는 오스키라든지 씨피엑스라고 하는 학생 의사 선생님들이 환자분들을 만나기 전에 더미라고 하죠. 네, 인형들, 인형들을 통해서 실질적으로 환자분들을 뵙기 전에 하는 검사들을 시행하는데요. 그때는 그런 게 없었답니다. 사실 어떤 검사인지 솔직히 잘 몰랐거든요. 수업 시간에 좀 들었으면 손을 안 들었을 텐데. 직장수지검사. 직장수지검사는 말 그대로 전립선암을 진단하는 가장 필수적이고 오래된 검사면서 경험이 많은 의사 선생님이 아주 간편하게 기구 없이 이 전립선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보시면 어떻게 하냐고요? 우선은 환자분을 안심시키고 양쪽 무릎을 가슴에 닿게 합니다. 그걸 마치 새우처럼 이렇게 구부린 상태가 되죠. 그 상태에서 항문을 노출시키고 깨끗한 손에 소독된 장갑을 낀 다음에 손가락을 항문에 넣어서 전립선을 만지는 검사입니다. 항문을 지나서 배꼽 쪽으로 손가락을 넣어보면은 방광과 그 다음에 치골 사이에 마치 밤 한 톨 정도 크기의 전립선이 만져지는데요. 일반적으로 어떤 느낌이 드냐면 건강한 사람의 전립선인 경우에는 이렇습니다. 저희들도 그렇게 알고 있는데 여기 보이시죠? 손가락을 이제 항문을 통해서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만졌을 때 엄지손바닥 밑에 있는 이 정도 근육의 딱딱한 정도와 부드러운 정도면 이게 정상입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딱딱하다. 그리고 실제 넣었는데 공간이 부족할 정도로 부풀어 올라져 있다. 그런 경우에는 전립선 비대증을 의심할 수가 있죠. 또 하나, 이렇게 항문을 통해서 지나가서 전립선 위치를 손가락으로 이렇게 눌러봤는데 어? 딱딱한 결절이 만져지네? 결절이라고 하면 작은 몽우리 같은 게 만져지는 거죠. 또는 이런 직장수지 검사를 하고 나서 소변 검사를 부탁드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소변 검사에서 피가 나오는 경우라면 전립선암이 의심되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직장 경유 초음파 검사를 진행합니다. 요즘에는 직장수지 검사를 거의 진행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물론 경험이 많은 비뇨의학과 전문의분들은 수술 전후로도 확인하고 일상적인 검진에서도 확인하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고위험군에서 직장 경유 초음파 검사를 하죠. 직장 경유 초음파라, transrectal ultrasonogram이라고 하는 말을 한글로 번역하기가 좀 낯설기도 한데요. 이런 기다란 초음파 기기, probe라고 하는데 그 끝부분이 초음파 기기가 달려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초음파하면 넓적해가지고 배를 이렇게 비벼서 본다고 생각하는데 산부인과 산과 초음파에서 사용하는 거랑 유사하게 생겨서 그 안에 probe라고 하는 탐식자가 있고요. 항문을 통과하고 들어가서 보이는 부분의 크기가 영 점 오 센티미터 이상의 결절이 보인다고 하면은 거기에 작은 침샘을 넣어서 턱 하고 바늘로 검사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혈액 검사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혈중 psa, prostate specific antigen, 전립선 특이항원 검사, 보통 우리가 피에스에이라고 하는데 이 피에스에이는 전립선암 조기 진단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Prostate specific antigen, 이게 어떤 의미가 있냐고요? 혈액 검사의 항원 수치, 항원은요 전립선의 상피세포에서만 만들어집니다. 이 때문에 전립선암이나 전립선 비대증이 있을 때만 이게 증가가 돼요. 그런데요, 일반인에서 psa 수치가 높다고 해서 전립선암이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전립선암으로 수술이 진행돼서 전립선 조직을 제거한 사람들은 어떻게 나올까요? 전립선암 수술에서 전립선이 몸에 남아있지 않은 분들은 psa 수치가 영이 나와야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전립선암 수술했는데 psa 수치가 올라간다, 이런 경우에는 암이 어딘가에 전이가 돼서 퍼져 있는 건 아닌가 의심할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전립선암을 진단하기 위해서는 직장수지검사, 경직장 전립선 초음파, 그리고 초음파를 시행하면서 조직검사도 하고 혈액검사 수치로서의 psa 수치도 확인합니다. 그런데 전립선의 위치가 골반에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뼈로 흔히 전이가 될 수 있는 이 전립선암을 확인하기 위해서 골반 부위에 씨티나 엠알아이도 촬영하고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실제로 척추뼈 또는 폐사진을 통해서 이 전립선암이 척추나 갈비뼈로 이어졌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나아가서는 뼈 외에도 간이나 또는 뇌로 전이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다른 장기로의 전이를 미리미리 확인해서 수술 여부, 그리고 치료 전 병기의 확정, 그리고 수술 이후에 추적 검사에도 확인이 필요합니다.